당신 안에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단지 생존을 위해 달려가는 삶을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아는 무언가. 당신의 영혼 깊은 곳에서 속삭이는 그 무언가는 더 많은 것이 있다는 걸 알려줍니다. 그리고 당신은 오랫동안 그 목소리를 잠재우려 했습니다. 두려움과 고지서, 싸움, 안 돼 라는 거짓말을 믿으며 말이죠. 하지만 이제 당신이 누구인지 기억할 시간이 왔습니다. 이건 행운도 마법도 아닙니다. 이것은 영원한 진리에 맞춰지는 것입니다. 당신은 번영하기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한다면 보이지 않지만 강력한 무언가가 당신 안에서 깨어나 당신의 재정적인 삶을 영원히 바꿀 것입니다. 당신은 오랫동안 더 많은 것, 이 자신과는 무관하다고 믿어왔습니다. 그래서 풍요라는 단어조차 낯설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언제나 알고 있었습니다. 늘 궁핍한 삶에는 뭔가 잘못된 게 있다는 것을, 늘 느껴지는 그 긴장감, 내일이 두려운 그 조용한 공포. 그것은 하나님이 당신을 창조하실 때 꿈꾸셨던 삶이 아닙니다. 당신은 공급을 위해 기도하는 법을 배웠지만 여전히 최소한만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당신은 부스러기에 익숙해졌고 생존을 믿음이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사실 당신의 영혼은 더 많은 것을 갈망하고 있었습니다. 탐욕이 아니라 사명으로 말입니다. 오늘 그 모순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당신이 믿는 것과 당신이 사는 삶 사이의 간극은 이제 끝나야 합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믿음은 결핍에 안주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늘과 일치합니다. 하나님은 부족함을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바다를 가르고 광야를 정원으로 바꾸시는 분입니다. 당신은 영원한 고난에 딱지를 붙이고 살아가도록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창조주의 풍요를 반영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그 시작은 내면입니다. 당신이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어떻게 생각하고 믿는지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을 정의하는 것은 월급이 아니라 하늘입니다. 그러니 깊게 숨을 들이쉬세요. 새로운 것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새로움은 단지 돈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명확함, 권위, 새롭게 자리 잡은 믿음과 함께 옵니다. 당신은 생존에서 벗어나 드디어 꽃 피우기 시작할 것입니다. 잠시 눈을 감고 황금빛 빛이 당신의 온몸을 감싸는 상상을 해보세요. 이것은 환상이 아닙니다. 꾸며낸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늘이 이미 당신에 대해 선언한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공급. 이 빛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당신 안에서 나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당신의 삶을 위해 계획하신 것은 필사적으로 쫓아다녀야 할 것이 아니라 단지 인식되어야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하늘을 설득해 축복을 얻으려 애쓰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오래된 진리를 깨닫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허락되었다는 것. 축복은 미래의 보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이용 가능한 영적 유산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직 일치하는 자만이 접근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어디에 있든 교통 속에서, 방 안에서, 주방에서 깊게 숨을 들이쉬세요. 공기를 느껴보세요. 이것이 생명입니다. 이것이 당신 안에서 뛰는 신성한 에너지입니다. 이것은 바다를 움직이고 은하를 돌게 하며 온 우주를 지탱하는 그 힘입니다. 그리고 그 힘이 지금 당신을 지탱하고 있습니다. 결핍은 당신이 은혜를 구걸해야 한다고 믿게 하려 하지만 하늘은 당신을 다른 위치로 부릅니다. 자녀. 자녀는 구걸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받습니다. 그들은 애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상속받습니다. 그들은 억지로 얻지 않습니다. 그들은 일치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자신의 주파수를 조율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에서 믿음으로, 결핍에서 충만으로, 절망에서 확신으로, 그리고 이 조율이 굳건해질 때 당신은 더 이상 공급을 쫓아다니지 않습니다. 공급이 당신을 찾아옵니다. 마치 강물이 결국 바다를 향해 흐르듯이. 그러니 계속 저와 함께 하세요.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단지 말을 듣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이 본래 어떤 존재였는지를 다시 연결하고 있습니다. 넘치도록 창조된 존재. 오랫동안 당신은 결핍이 현실이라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사실 그것은 단지 당신의 마음속에 심어진 것들의 반영일 뿐이었습니다. 결핍의 말들, 물려받은 두려움, 절대 진리처럼 반복되던 제한된 믿음들. 돈은 더럽다. 많이 가지면 영혼을 잃는다. 인생은 원래 힘든 거야. 그리고 당신은 모르는 사이에 축복을 가장한 부스러기를 받아들이며 그렇게 살아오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주의 깊게 들으세요. 가난은 당신의 정체성이 아닙니다. 끝없는 싸움은 당신의 사명이 아닙니다. 성경은 고난을 삶의 방식으로 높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광야에서도 충실함을 강조하지만 언제나 약속의 땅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당신을 향한 약속은 분명합니다. 풍성한 삶. 돈은 악이 아닙니다. 그것은 가치의 표현이며 움직이는 에너지이며 당신이 세상에 믿음과 의도를 담아 내놓는 것의 결과입니다. 문제는 돈이 아니라 두려움이었습니다. 자격이 없다는 두려움, 실수할까 두려움, 너무 큰 꿈을 꾸는 것에 대한 두려움. 하지만 이제 그 악순환은 끊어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반드시 이해해야 합니다. 쫓아다닌다고 해서 부가 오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내면을 하늘의 진리에 맞추어야 합니다. 쫓아다니는 사람들의 세계는 불안으로 가득하지만 끌어당기는 사람들의 세계는 평화 속에 존재합니다. 그리고 평화는 하나님이 기적을 행하시는 환경입니다. 지금 이 순간 믿음으로 말하세요. 조용히라도. 나는 하나님의 관대함을 반영하는 존재입니다. 풍요는 내 안에 있으며 나를 통해 흘러갑니다. 그 말을 선언할 때 무언가가 바뀌었습니다. 당신은 혹시 더 많은 것을 바라는 마음에 죄책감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번영을 꿈꾸며 마음 한편에서 이건 영적이지 않아 라는 속삭임을 들은 적 있나요? 얼마나 자주 번영을 바라는 것이 이기적이라는 거짓 믿음으로 스스로를 방해했나요? 누군가는 언젠가 당신에게 말했을 겁니다. 겸손이란 것은 적게 가지는 것이라고. 하지만 그것은 겸손이 아니라 한계가 미덕으로 가장한 것일 뿐입니다. 하늘은 당신이 간신히 살아가는 모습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결핍 속에서 영광받지 않습니다. 그분은 당신의 넘침 속에서 영광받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삶이 공급, 평화, 사명을 반영할 때 당신은 그분의 신실하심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왜일까요? 당신의 넘침이 다른 삶을 축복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더 많이 받을수록 더 많이 섬길 수 있습니다. 당신이 더 번영할수록 더 많이 나눌 수 있습니다. 당신의 잔이 가득 찼을 때 그것은 당신 안으로 넘치지 않고 밖으로 흘러 넘칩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 당신을 통해 하시고자 하는 일입니다. 당신의 삶을 통로로 만드는 것. 그러니 만약 지금껏 풍요로운 삶을 바라는 것에 죄책감을 느껴왔다면 오늘 그 죄책감은 뿌리째 뽑힐 것입니다. 더 성장하고 영향을 미치고 가치를 창출하며 자유와 자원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을 바라는 것은 허영이 아니라 깨어난 목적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밀린 청구서 뒤에 숨는 것을 부르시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당신이 권위를 가지고 일어서는 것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채워졌을 때 그것을 간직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나눌 것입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풍요는 전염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담대하게 선언하세요. 나는 끝이 아니라 통로다. 그리고 나를 통해 하나님은 광야에 강을 흐르게 하실 것이다. 이제 감정과 영감을 넘어서 더 깊은 곳으로 나아갈 때입니다. 진짜 변화를 일으키는 뿌리를 건드릴 시간입니다. 마음의 새로움. 왜냐하면 아무리 번영을 위해 기도하더라도 당신의 마음이 결핍으로 프로그래밍 되어 있다면 하늘이 주시려는 모든 것을 가로막게 될 것입니다. 변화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당신 생각의 고요한 공간에서 과학도 믿음이 이미 알고 있던 것을 확인합니다. 반복된 생각은 뇌 안에 길을 만듭니다. 반복된 말은 당신 주변의 세계를 형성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돈, 자신, 하나님에 대해 말하는 것들은 당신의 현실을 세우거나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지금은 선언할 시간입니다. 단순히 바라는 자로서가 아니라 깨어난 자로서 말입니다. 당신의 말은 씨앗입니다. 오늘 당신은 영원한 진리를 당신 영혼의 땅에 심을 것입니다.
조용한 목소리로 혹은 마음의 믿음으로 이렇게 따라 말하세요. 모든 결핍의 믿음은 지금 사라지고 있습니다. 나를 제한하는 모든 사고방식에서 나는 자유로워집니다. 내 마음은 번영하도록 재프로그램되고 있습니다. 돈은 가볍고 지속적이며 목적 있게 나에게 흘러옵니다. 숨을 깊이 들이쉬세요. 이 문장들은 공허한 약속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인 선언입니다. 당신의 마음을 하늘의 주파수에 맞추는 명령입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 풍요를 정상으로 인식하도록 뇌를 훈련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복할수록 그것은 점점 더 자연스럽게 느껴질 것입니다. 저항은 사라지고 믿음이 그 자리를 채울 것입니다. 계속 함께하세요. 우리는 이 깊은 재프로그램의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해지는 모든 말은 당신이 되어가고 있는 존재 안에 영원한 흔적을 남기고 있습니다. 지금 상상해보세요. 당신을 감싸는 황금빛 빛이 단지 주위를 맴도는 것이 아니라 당신 안에서 맥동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진동하고 커지고 확장됩니다. 이 빛은 하나님의 임재가 공급과 인도, 목적이라는 형태로 나타나는 반영입니다. 그것은 상상의 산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보이지 않는 진리를 눈에 보이는 상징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당신은 번영하도록 지어졌습니다. 이것은 자만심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만이 아닙니다. 이것은 정체성입니다. 빛이 있으라 말씀하신 그 동일한 음성이 당신 안에 생명의 숨결을 불어넣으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 신성한 숨결을 지녔다면 어떻게 결핍 속에서 살아가도록 만들어졌다고 믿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부터 당신은 더 이상 쫓아다니는 사람으로 자신을 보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당신은 끌어당기는 사람으로 자신을 볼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낫기 때문이 아니라 드디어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내면이 하늘과 일치되었음을 지금 함께 선언해 봅시다. 나는 신성한 기회의 자석이다. 내가 내리는 결정은 하나님의 지혜에 의해 인도된다. 번영은 나를 두렵게 하지 않는다. 그것은 나를 섬기기 위한 준비이다. 나의 가치는 협상의 대상이 아니며 하늘은 매일 나의 부르심을 확증한다.
숨을 들이쉬고 이 진리가 당신 안에 뿌리 내리는 것을 느껴보세요. 당신은 지금 단순히 스스로를 설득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자리를 다시 잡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주는 믿음에 순종하여 반응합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은 고난의 주파수를 떠나 은혜의 주파수로 들어섰습니다. 기억하세요. 돈이 당신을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누구인지가 돈이 닿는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매일 같은 길을 지나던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땅만 바라보며 삶을 원망하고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내 인생은 절대 안 바뀌어. 수년 동안 그는 그 길을 걸었고 눈앞에 있는 것을 보지 못한 채 살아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내면에서 무언가가 바뀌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삶은 힘들다는 말을 반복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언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나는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시려는 것을 보겠다. 그 아침 그는 오래되고 거의 지워진 한 전단지를 보았습니다. 사업 매각, 단 한 번의 기회. 그것은 항상 그 자리에 있었지만 그의 마음이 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결핍이 하는 일입니다. 눈을 감게 만듭니다. 하지만 믿음은 문을 엽니다. 얼마나 많은 문이 이미 열려 있었지만 당신은 보지 못했나요? 얼마나 많은 기회가 당신 앞을 지나갔지만 당신의 내면이 그건 나와 상관없어 라고 말했나요? 오늘 그 거짓말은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부는 창조되는 것이 아니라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드러남은 당신의 영혼이 이렇게 말할 때 일어납니다. 나는 준비되었다. 이전에는 두려움으로 모든 것을 걸러내던 마음이 이제는 명확하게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불가능해 보였던 것이 이제는 피할 수 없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더 큰 비전입니다. 자녀의 비전, 상속자의 비전, 하나님이 계신 곳에는 막힌 것이 없다는 것을 아는 자의 비전입니다. 확신을 가지고 말해보세요. 내 눈은 하늘이 이미 풀어주신 것을 알아보도록 기름 부음을 받았다. 나는 보이지 않는 것을 보고 불가능한 것을 받는다. 왜냐하면 지금 당신은 영의 눈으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영적인 씨앗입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세계는 당신이 선언하는 것에 반응합니다. 당신이 인식하든 그렇지 않든 말이죠. 그래서 주의 깊게 들으세요. 당신의 입술로 결핍을 심어놓고 믿음으로 풍요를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얼마나 자주 힘들다, 남는 게 없다, 돈이 안 돼 라고 말해왔나요? 이런 말들은 겉으로는 별것 없어 보여도 하나하나가 당신 마음속의 결핍의 요새를 강화시킵니다. 더 심각한 것은 당신의 영혼이 그것을 현실로 믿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신의 언어가 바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이 바뀌면 미래도 바뀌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생명과 죽음은 혀의 권세에 있다. 그렇다면 왜 두려움을 계속 키우겠습니까? 믿음을 활성화할 수 있는데. 지금부터는 모든 불평을 믿음의 선언으로 바꾸기 시작하세요. 항상 부족해 대신 이렇게 말하세요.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은 하나님의 완벽한 타이밍에 나를 찾아온다. 돈 벌기 힘들어 대신 이렇게 선언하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놀라운 기회로 끌어당긴다. 그건 나랑 상관없어 대신 이렇게 말하세요. 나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최선을 살도록 선택받았다. 말은 당신 삶 위에 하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열쇠를 지혜롭게 사용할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선언하세요.
내 입은 하늘이 이미 결정하신 것을 예언한다. 나는 승리를 말하는 자다. 이것이 바로 왕의 자녀들이 사는 방식입니다. 입에는 믿음을, 마음에는 약속을 담고. 당신도 느낀 적 있나요? 축복을 기도하면서 동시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라는 태도로 살아가는 것을, 마치 아침에 씨를 심고 오후에 그 땅에 독을 뿌리는 것처럼. 많은 이들이 믿음으로 기도하지만 두려움으로 걷습니다. 풍요를 구하면서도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 것처럼 살아갑니다. 그리고 오늘 하늘은 말합니다. 이제 그만해야 한다. 진짜 믿음은 무릎 꿇고 말할 때만이 아니라 일어나서 행동할 때 드러납니다. 기도는 강력합니다. 그러나 기도에 맞는 행동이 하늘을 움직입니다. 이제 더는 풍요를 선언하면서 결핍에 기반한 결정을 내릴 수 없습니다. 열린 문을 구하면서 닫힌 마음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을 바꾸는 열쇠는 단 하나, 정열입니다. 단순히 믿는 것을 넘어 믿는 자처럼 사는 것, 이미 받은 사람처럼 말하는 것, 약속을 지닌 자처럼 걷는 것, 바로 그 활성화된 믿음의 자리에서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당신은 이미 응답 안에 있는 자처럼 행동하세요. 청구서를 지불할 때 기름진 땅에 씨를 뿌리는 마음으로 하세요. 일할 때 하나님을 섬기듯 하세요. 아침에 눈을 뜰 때는 이렇게 선언하세요. 하늘은 이미 내가 필요한 것을 풀어주셨다. 오늘은 수확의 날이다. 당신은 더 이상 하늘에서 떨어지는 기적을 기다리는 구경꾼이 아닙니다. 당신은 참여자입니다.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믿음으로 내딛는 그 한 걸음이 기다리고 있던 문들을 열게 됩니다. 함께 선언하세요. 나는 이미 승리한 자처럼 행동한다. 왜냐하면 내 위에 승리가 이미 선포되었기 때문이다. 느껴보세요. 숨을 들이쉬세요. 뭔가가 당신 안에서 이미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의 행동이 아니라 존재 자체에서부터. 오랜 시간 동안 두려움, 한계, 물려받은 믿음들에 의해 형성되었던 옛 자아는 점점 힘을 잃고 있습니다. 마치 벗겨지는 낡은 피부처럼, 더 이상 맞지 않는 껍데기처럼. 왜냐하면 진짜 당신, 풍요롭고 자유롭고 담대한 당신이 깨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당신은 자신을 작게 보도록 훈련되어 왔습니다. 의심하도록, 비교하도록, 작아지도록, 하늘이 꿈꾸신 것보다 덜한 삶을 받아들이도록 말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고리를 끊을 때입니다. 이것은 교만이 아닙니다. 이것은 정체성입니다. 당신은 과거가 아닙니다. 장호도 아닙니다. 닫힌 문들의 숫자도 아닙니다. 당신은 무한하신 하나님의 살아있는 형상입니다. 그리고 이 인식이 피어날 때 당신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다른 자세로 걷고 있는 모습을, 눈은 똑바로, 어깨는 펴고, 발걸음은 확신에 차서. 모든 것이 이미 도착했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은 이미 오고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아버지를 아는 자녀의 자신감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가치 그 자체입니다. 인정받기 위해 애쓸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은 이미 하늘에서 인정받았습니다. 기회를 구걸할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의 새로운 진동이 기회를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지금 담대하게 선언하세요. 나는 생존을 멈췄다. 나는 피어나기 시작했다. 번영하는 나의 모습은 이미 살아있으며 그 무엇도 그것을 막을 수 없다. 지금은 헌신의 시간입니다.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진짜 영의 자리매김. 이제 당신이 무언가를 내어놓을 시간입니다. 절박함이 아닌 신뢰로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님, 나의 재정까지도 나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풍요는 쌓는 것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항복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단지 무언가를 주시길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당신과 함께 걸으시길 원하십니다. 모든 선택, 모든 투자, 모든 결정 속에서 그분은 보여주고 싶어 하십니다. 공급이란 단지 충분함이 아니라 자유, 평안, 방향성임을. 그분의 축복은 무게를 더하지 않고 짐을 덜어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풍요의 흐름을 여는 걸까요? 감사입니다.
보기 전에 감사할 때 당신은 하늘의 믿음을 보여줍니다. 믿음으로 헌신할 때 당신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공급의 근원이 어디인지 나는 안다. 그리고 모든 것을 그분의 손에 맡길 때 불가능이 당연한 일이 됩니다. 오늘 당신의 영혼을 드리세요. 부족한 것만이 아니라 당신의 꿈까지도. 이렇게 말하세요. 주님, 나는 두려움뿐만 아니라 내 기대도 주님께 드립니다. 나의 청구서, 계획, 의심까지도 주님을 신뢰합니다. 나는 풍요 속에서 주님의 동역자입니다. 나의 삶을 공급의 통로로 사용해 주세요. 이것이 진짜 번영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걸으며 가장 작은 것도 그분의 손에 맡기고 가장 큰 것도 그분의 능력 안에 있다는 것을 아는 삶. 그리고 당신이 헌신할 때 하늘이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믿음 안의 항복은 기적을 여는 소리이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온 당신은 이미 깊은 무언가를 깨우고 열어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이 변화를 예언적 선언으로 봉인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영이 정렬되었다면 이제 영적 세계에 선언해야 할 때입니다. 결핍은 끝났습니다. 당신을 옛 사이클에 붙잡아 두려워했던 모든 것들, 두려움, 트라우마, 과거의 목소리들, 오늘 그 권세를 잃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잃어버린 것들에 의해 정의되지 않습니다. 당신은 약속에 의해 빚어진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 중 가장 큰 것은 이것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그리고 진짜 믿음은
항상 결과를 만듭니다. 오늘 하늘은 당신을 살아있는 증거로 세우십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풍요가 실제임을 보여주는 증인이 될 것입니다. 자랑이 아닌 사명을 위해서. 왜냐하면 당신의 풍요는 다른 이들을 일으킬 것이고, 당신의 넘침은 아직 결핍 속에 있는 자들을 자유케 할 것이며, 당신의 삶은 꺼졌던 마음에 믿음의 불꽃을 다시 피우게 될 것입니다. 지금 열린 마음으로 이것을 받아들이세요. 모든 재정적 저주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진다. 모든 통로는 열린다. 모든 문은 풀린다. 모든 응답은 도착한다. 나는 은혜의 자석이다. 내 삶은 하늘의 관대함을 반영한다. 세상은 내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정렬된 자가 어떤 삶을 사는지 보게 될 것이다. 당신은 더 이상 축복을 구걸하는 자가 아닙니다. 당신 자체가 축복받은 삶의 나타남입니다. 그렇게 걷고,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살아가세요. 곱절의 삶을 위해 태어난 존재처럼 이제 나아가세요. 그리고 세상에 보여주세요. 믿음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